합니다. 각 가정에서 어린이들과 함께 예배 드리시는 학부모님들은 지금부터 어린이들과 함께 특별활동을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이제 이어서 같은 본문으로 성인 설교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조나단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사실은 더 제가 할 이야기가 없는데, 예, 괜히 제가 쓸데없는 말을 보태는 것 같아서 <laughs> 좀 죄송스럽기도 한데요. 하여간 2020년 감사의 제목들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추수감사절 메시지를 선포하겠습니다. 먼저 2020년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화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빕니다. 예, 올해를 시작할 때 우리에게는 특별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이 22 두 번 반복되는 2020이라는 그 숫자가 특별했고요. 또 민족사적으로 중요한 몇몇 기념일들이 특별한 주기를 맞이하는 해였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6.25 전쟁 70주년, 4.19 혁명 60주년, 또 5.18 민주화운동 40주년이 그것들입니다. 그래서 2020년 경자년을 출발하면서 정부와 각 사회단체들은 많은 것들을 기획했고 그것을 통해서 남북관계와 적폐청산의 획기적인 전기가 마련될 것을 기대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2월부터 코로나19의 대유행이 시작되면서 모든 행사는 취소되거나 대폭 축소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 계획과 기대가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렇듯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의 모든 국가는 이제껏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큰 위기 앞에서 불안과 혼돈에 빠졌고 지금까지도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새해 들어서 중장기 발전위원회를 출범시켰고요. 작년 연말에 새로 맞아들인 새 식구들과 함께 교회 청사진을 만들고 그것을 추진하면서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해서 오랜 기간 동안 대면 예배가 중단되고 또 각종 모임을 모이지 못하게 되면서 많은 계획이 실행되지 못했습니다. 특히 친교와 소통의 축소가 가장 뼈아픈 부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2020년 한 해를 거의 다 지나보내고 추수감사절을 맞이했습니다. 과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요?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가운데 이현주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와서 설교하셨던 이정배 목사님 같은 교단의 감리교 목사님이십니다. 그 이현주 목사님이 동화도 쓰시고 시도 쓰시고 수필도 쓰시고 또 신학책도 쓰시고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그분의 시에다가 그 곡을 붙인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 제목이 밥을 먹는 자식에게라는 그런 노래입니다. 우리는 한 번도 이 노래를 불러본 적이 없는데요. 그 시이기도 하고 노랫말이기도 한데, 이게 사실은 제가 이걸 기억하는 이유는 늘 밥을 빨리 먹는다고 아내한테 핀잔을 듣는데요. 제가 성격이 좀 급해서. 근데 이게 제가 꼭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말씀인데 하여간 몸으로 다 실천이 안 돼서 늘 이렇게 부담스럽기만 하긴 가사지만 하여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절은 이렇습니다. 천천히 씹어서 공손히 삼켜라. 봄에서 여름 지나 가을까지 그 여러 날들을 비바람 땡볕으로 익어온 쌀인데 그렇게 허겁지겁 먹어버리면 어느 틈에 고마운 마음이 들겠느냐. 사람이 고마운 줄을 모르면 그게 사람이 아닌 거요. 이게 마지막에 충청도 사투리를 쓴 것 같습니다. 목사님이 충청도에서 목회를 하셨는데요. 원래 출신도 제가 기억하기에 충주인가 청주인가 출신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구절에 특별히 제 가슴이 좀 뜨끔합니다. 고마운 마음이 들 겨를도 없이 그저 바쁘게만 살아온 그런 그릇된 습관을 돌아보게 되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좀 나쁜 습관들, 그릇된 습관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 첫째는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익숙한 사람이나 익숙한 물건들에 관해서 고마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일 가까운 사람한테 고마움을 자주 더 표현해야 되는데 그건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저도 아내에게 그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고마움을 잘 표현을 못하는데요. 하여튼 그렇게 익숙한 사람이나 익숙한 물건에 대해서 고마워하지 않는 게 우리의 잘못된 습관인데요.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부터 잠을 청하는 밤까지, 아니 사실은 잠이 든 이후에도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의 덕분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덕분내라고 하는 별명이 우리 기독교인의 별명이 되어야 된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일일이 거명하지 않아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평상시에는 우리가 잘 모르고 있지만, 그리고 잘 느끼지 못하고 있지만, 비상시에는 그들의 존재가 크게 느껴집니다. 우리의 일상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직종의 사람들이 파업이라도 하면 당장 어쩔 줄을 몰라 우리는 허둥댑니다.
버스 기사가 파업한다든지 지하철이 파업한다든지 택배 기사가 파업한다든지 그러면 이제 대체 수단이 없을 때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특별히 곤란했던 경험은 쓰레기 치우는 분들이 일을 못했을 때입니다. 쓰레기 대란이 일어났을 때 정말 우리는 계속해서 매일매일 엄청난 쓰레기를 배출하고 있는데 그것을 버리지 못해서 집 한 켠에서 쌓여가고 그걸 썩어갈 때 정말 우리는 그분들이 얼마나 고마운 분이고 그분들 덕분에 우리가 살아왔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세상에 어떤 것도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근데 이 당연하지 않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면 우리는 감사할 수가 없게 됩니다. 둘째, 감사하지 못하게 하는 마음은 계산하는 마음입니다. 세상에는 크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는 채권자 의식을 가지고 사는 이가 있고요. 채무자 의식을 가지고 사는 이가 있습니다. 어느 쪽이 옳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지나친 이 채무자 의식은 자신을 힘들게 하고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은혜를 입은 자들의 채무의식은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자신을 정의하기를 나는 빚진 자라고, 사랑의 빚을 진 자라고 그렇게 스스로를 정의했었습니다. 그는 사랑의 빚, 은혜의 빚을 갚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무리 갚아도 갚아도 갚을 길이 없지만 그래도 빚을 갚으려는 마음으로 사는 것 자체가 천국의 삶입니다. 세상에 아름다운 것은 뭔가를 한다는 의식조차 없이 자기를 내주는 사람들이 우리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세상에는 자기들의 호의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이용해서 자기 입속을 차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수룩하게 살았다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용당하기 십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계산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계산적으로 살면 감사할 수 없게 됩니다. 내가 뜻밖의 선물을 누구로부터 받았으면 그냥 받은 것에 감사하면 되는데 계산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그걸 계산하게 됩니다. 아, 내가 지금 이걸 받은 것은 예전에 내가 뭘 베푼 것에 대해서 지금 이제야 보답을 받는 거야 생각하니까 하나도 감사하지 않습니다. 또는 내가 준 게 없는데 받기만 하면 야, 이건 내가 빚이니까 언젠가 또 이 사람한테 갚아야겠지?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부담을 느끼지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서 살면 우리는 감사를 모르게 됩니다. 감사를 못하게 하는 세 번째 마음은 망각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기막힌 웅덩이와 수렁에 빠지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의로운 팔을 우리에게 펼치셔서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또는 누군가를 보내셔서 우리를 끌어내서 반석 위에 세워주시기도 하십니다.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그런데 그 고마움과 감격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금방 퇴색되어 버립니다. 그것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을 잊어서 망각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망각을 하게 되면 우리가 감사를 잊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현주 목사님의 밥을 먹는 자식에게 2절과 3절 가사는 우리의 그릇된 습관에 경종을 울립니다. 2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을 모시듯 밥을 먹어라. 햇빛과 물과 바람, 농부까지 그 많은 생명, 신령하게 깃들어 있는 밥인데 그렇게 남기고 버려버리면 생명이신 주님을 버리는 것이니라. 사람이 소중한 밥을 대하면 사람이 소중히 밥을 대하면 그게 예수 잘 믿는 거예요. 3절은 이렇습니다. 밥 대신 예수처럼 밥 되어 살거라. 쌀, 보리, 밀, 옥수수, 물고기의 온 만물들은 자신을 제단 위에 밥으로 드리는데 그렇게 사람들만 밥 되지 않으면 어느 누가 생명 세상을 열겠느냐. 사람은 생명의 밥을 먹고 밥이 되어 사는 거예요. 밥을 소중히 대하는 것이 예수 잘 믿는 것이라는 말, 그리고 남의 희생 덕분에 내가 살고 있으니 너도 희생하며 남에게 밥이 되어주라는 말이 무겁게 다가옵니다. 당연하게 여기는 마음, 계산하는 마음, 망각이라는 삶의 그릇된 습관, 감사하지 못하게 하는 잘못된 습관에서 벗어날 아주 간단하고 명료한 비교를 이현주 목사님은 이 노랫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또한 이것들은 사실은 생각하기는 쉽지만 실천하기는 결코 쉽지 않아서 우리에게 무겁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증언 제목을 2020년 감사의 제목들이라고 그렇게 좀 상투적으로 정했습니다. 우리의 계획과 기대와는 많이 어긋나간 그리고 엇나간 그런 한 해였지만 그 속에서도 감사의 제목을 찾아보자는 취지에서 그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김현승 시인은 감사하는 마음이라는 시에서 그 시가 좀 길어서 다 인용하지는 않은데요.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 그것은 곧 아는 마음이다. 내가 누구인가를, 그리고 주인이 누구인가를 깊이 아는 마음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련과 고통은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또 삶을 힘들게도 하지만 시련과 고통은 동시에 우리 삶의 근원을 돌아보도록 만들어줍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 주인이 누구인지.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2020년은 우리를 근본적으로 다시 돌아보게 한 그런 해였던 것 같습니다. 대충 훑어보아도 그렇습니다. 코로나19로 사람이 멈추니까 자연이 되살아났습니다. 하늘이 맑아지고 강물과 바다가 깨끗해졌고요. 떠났던 동식물들이 그 자리를 메웠습니다. 평소 사람이 즐비했던 장소는 그게 원래 사람의 터전이 아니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다른 주인이 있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야생동물들이 도로를 걷기도 하고요. 또 사람이 한적해진 그런 거리에 동물들이나 여러 식물들이 그 자리를 메웠습니다. 우리 인간은 자연의 파괴자였고 또 손님이었음을, 객이었음을 그렇게 만천하에 드러낸 것이 이번 코로나19 사태였습니다. 코로나19로 우리 인간이 멈추니까 비로소 이제껏 보지 못하던 것들을 보게 되었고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대단한 줄 알았던 우리 인간이 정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숙주가 없으면 생존할 수도 없는 이 바이러스 때문에 속수무책인 그런 연약한 존재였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올해 장마도 유난히 길었고 또 태풍도 정말 심하게 우리 한반도를 스쳐 지나갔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코로나를 유발시킨 그런 기상이변 때문인데, 이 기상이변이 누구 책임이 아니라 바로 우리 인간의 책임이었고 기후위기 때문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심각성을 아마 코로나19가 아니었으면 그냥 또 우리는 작년에 그랬던 것처럼 재작년에 그랬던 것처럼 또 그냥 그렇게 잊고 지나갔을 텐데, 우리는 이제는 기후위기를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만약 우리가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고 지금처럼 살아간다면 수년 내에 인류가 멸망하게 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미국이나 일본, 그리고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선진국들이 선진국이 아님도 알게 되었습니다. 약소국이고 후진국인 줄 알았던 우리가 강소국이고 또 진짜 선진국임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우리나라는 참 한심한 점이 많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여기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의 많은 문제점들이 보이죠. 하지만 정말 많이 부족한 나라지만 그래도 이만한 나라나 국민도 다른 나라에 보니까 없더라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자긍심도 갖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말도 안 되는 트럼프 같은 그 사람이 그 세계에서 제일 큰 나라의 대통령을 하고 있다는 그걸 어떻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갑니까? 그리고 물러나긴 했지만 아베 같은 사람이 또 그 자민당인가요? 일본 그 일당 독재가 도대체 뭐 이렇게 수십 년 바뀌지 않고 계속된다는 그 나라가 또 민주주의라고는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런 나라가 일본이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런 게 다 드러나서 그리고 그런 거에 비하면 우리가 정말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 나라보단 우리나라가 좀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여튼 씁쓸한 생각도 듭니다. 나아가서 뭐 신천지나 사랑의 교회 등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개신교회가 정말 이게 진짜 기독교가 아니고 가짜 기독교였구나, 아니 적그리스도였구나 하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이런 와중에서 비대면 예배로 인해서 우리가 생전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도 드리고 온라인으로 회의도 하고 온라인으로 성경 공부도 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친교의 측면에서 보면 그 온라인 예배나 회의나 성경 공부가 굉장히 많이 아쉽지만 건강하지 못한 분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아도 예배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탄소 배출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멀리서 교회 자동차 타고 왔다 갔다 하지 않으면서 집에서 환경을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도 이게 미래의 예배 스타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뭐 저 혼자 생각이긴 하지만 우리가 돌아가면서 예배를 나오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여러분들 다 기름 소비하면서 죄 지으면서 지구에 죄 지으면서 그렇게 살지 말고 이렇게 특별한 주일에만 나와서 함께 우리가 친교하고 회의하고 이러면서 이렇게 매주 모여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스타일의 삶을 좀 바꿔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제 친교가 부족해진 걸 어떻게 메울지에 대해서는 좀 고려해 봐야겠지만요. 하여간 비록 몸의 거리는 이 비대면 국면에서 더 멀어졌지만 마음의 거리 그리고 기도의 거리는 더욱 가까워진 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비대면 국면에서 놀기만 하지도 않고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많은 일을 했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릴 때는 교회 리노베이션 공사를 해서 2층에 여러 군데를 바꿔서 아마 오동훈 권사님하고 원주희 권사님은 지금 처음 보셨을 텐데 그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교회가 바뀌었고요. 그리고 또 옥상에 올라가 보시면 옥상 정원도 만들어서 우리가 그냥 덩그러니 태양광 발전소만 있던 자리에 아름다운 정원과 텃밭이 꾸며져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쉴 수 있고 또 삶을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역사회 선교위원회가 이런저런 지역사회 선교 사업들을 많이 했는데 비대면 국면으로 그 모든 것들이 중단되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줄 알았더니 새로운 걸 찾아내셔서 또 다른 교회들이 하다가 이제 그 코로나19 옮을까봐 다 중단했던 그 노숙자들 마스크도 나눠주고 그들에게 음식도 대접하고 또 과일도 대접하는 일을 우리가 또 그 일을 함께 나누어 맡게 된 것이 특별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변화된 상황 속에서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을 찾아서 최선을 다해서 나름대로 하나님의 선교를 우리가 해왔습니다. 특별히 이 어려운 국면에서 많은 어려운 일들이 우리 가정과 또 여러분의 사업체에 있었는데 그 어려움들을 혼자서 겪어내지 않고 함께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걱정해주고 또 기뻐해주는 교우들이 있어서 우리가 그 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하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예, 저는 이 모든 경험과 시간들이 김현승 시인이 얘기한 그 감사하는 마음의 마지막 귀절인 내가 누구인지를 그리고 우리 주인이 누구인지를 깊이 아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그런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2020년 이 험악한 시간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은 우리 조나단 목사님이 이 본문을 정하셨는데 제가 그냥 거기에 따라서 그냥 저도 같이 이 본문을 사용했습니다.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이 바울의 그 삶의 고백이, 인생의 고백이 여기 담겨져 있고, 이것이 그냥 빈말이 아니라 그가 자기의 온 삶에서 우러나왔던 그 생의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말이 단순하게 내가 만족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감사절인데 특별히 아까 그 쉬운 성경에서 설명했듯이 이게 사실은 나는 어떤 처지에서든지 감사한다는 말로 들리기 때문에 더욱더 이 말씀이 은혜롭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번 바꿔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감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비천하게 살 때에도 풍족하게 살 때에도 나는 감사할 줄 압니다. 배부르거나 배고프거나 넉넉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에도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을 힘입어서 나는 무슨 일이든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예, 이 늦가을에 이제 가을이 깊어져 가는데요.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잃어버렸던 또는 잊어버리고 있던 감사의 마음을 되찾는 행복을 오늘 맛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처럼 감사의 두레박을 깊이 내려서 은총의 샘물을 길어내는 감사의 승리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묵상기도 드리시겠습니다.